오늘 이렇게 선물이 하나가 날아와가지고 언니들이랑 같이 unboxing을 해볼 건데요. 비전 스트릿웨어에서 선물 박스가 날아왔습니다. 스케이트보드, music, 그래피티. 제가 예전에 한참 빠져 살던 그런 보더 감성의 streetwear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항상 좀 눈여겨보는 브랜드였는데 이렇게 또 이번 신상 SS 제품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먼저 살짝 뜯어보긴 했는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카메라 켜고 같이 하나하나씩 뜯어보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라는 비전 있는 유스들을 위한 그런 문구가 이렇게 적혀있고요. 귀여운 반팔 제품들이랑 니트 베스트, 비니 같이 보내주셨는데 먼저 반팔부터 한번 같이 쭉 뜯어볼게요. 첫 번째 반팔은 VSW 아치 티셔츠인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아치 로고 포인트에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컬러감도 채도가 낮은 편이라서 평상시에 그냥 daily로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그런 티셔츠인 것 같아요. 지금 한번 입고 와볼까요, 그냥? 전 사실 이렇게 가슴팍에 로고가 들어간 것보다 좀 중앙에 크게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 빅 로고가 조금 더 하나만 입어도 멋들어진 그런 느낌이랄까? 원단도 되게 부드럽고 무게감이 조금 있는 그런 재질이라서 지금 안에 제가 나시를 하나 입고 있는데도 비치는 거 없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은 사실 어느 컬러를 매치를 해도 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저 이 제품 그린 컬러도 받았거든요. 제가 또 그린색 좋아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 그린 컬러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들고요. 스타일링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사이즈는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오버핏으로 나왔거든요. 저는 라지 사이즈로 지금 착용을 했는데 한 사이즈 up해가지고 조금 더 힙한 무드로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교복 생겼어. 그리고 다음! 요거는 VSW Puppy 티셔츠 제품인데요. 강아지가 이렇게 보드를 타고 있는데 비전 스트릿의 방향성에 맞는 굉장히 쿨한 그런 그래픽. 이 제품은 화이트, 네이비, 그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프린팅이 앞에 크게 들어가 있는 제품은 다들 공감하실 건데 여름에 입으면 땀 줄줄 나고 살에 막 달라붙고 그런 거 찝찝한 거 아시죠? 이게 진짜 은근 엄청 덥거든요? 요만큼이지만. 근데 이 제품은 디지털 프린팅 전사 기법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땀 배출에 문제가 안 되는 그런 기법이라고 하는데 얘를 만져보시면 아실 테지만 이렇게 두껍게 올라간 프린팅이 아니라 좀 스며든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굉장히 세심한 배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오버사이즈로 나왔는데 저는 한 사이즈 up해서 라지 사이즈로 착용해봤습니다. 그리고 얘는 VSW Arch 엠블럼 티셔츠인데요. 이렇게 깔끔 보시면 이렇게 비전의 엠블럼 로고가 깔끔하고 스타일리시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색상은 블랙, 화이트, 초콜릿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 저는 블랙 색상으로 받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서 좀 사이즈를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무드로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마찬가지로 한 사이즈 up해서 라지 사이즈로 좀 꾸러기 느낌 낭낭하게 착용을 해봤습니다. 얘는 정 사이즈로 좀 핏하게 착용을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VSW Mushroom 티셔츠예요. 앞판에 이렇게 굉장히 포짝한 버섯들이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요. 비전의 로고를 버섯으로 형상화한 티셔츠라고 합니다. 컬러감이 워낙 다양해가지고 진짜 여름 느낌 그 자체인 그런 프린팅인데 이렇게 좀 뽀짝하고 알록달록하고 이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취향 저격인 그런 티셔츠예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화이트로 받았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색감이 많이 들어간 거는 화이트가 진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화이트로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이랑 마찬가지로 화이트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원단 자체가 무게감이 좀 있어가지고 비치지 않는 그런 티셔츠고요. 사실 이런 거는 데님 제품의 하의를 착용하면 베스트지만 프린팅에 맞게 조금 알록달록하게 스타일링을 해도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VSW Sleepy 티셔츠인데요. 이렇게 앞판이랑 뒷판에 캐릭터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나오는 피우하는 한숨에도 브랜드의 약자가 들어가 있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머쉬룸 티셔츠랑 같이 좀 귀여운 무드의 티셔츠인데 이런 디자인의 제품은 완전 오버사이즈로 하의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고 이 제품은 블랙, 화이트, 퍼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퍼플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VSW 엠블럼 니트 베스트인데요. 여름에 반팔에다가 이렇게 니트 베스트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이 제품은 비전 감성에 맞게 이렇게 엠블럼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애플 그린 색상이랑 네이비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진짜 색감이 너무 너무 잘 빠졌어요. 너무 막 파스텔스럽지도 않으면서도 은근슬쩍 은은하게 여름 같은 느낌? 니트 짜임도 일반적인 플레인직이 아니라 이렇게 격자무늬로 들어가서 조금 더 차별화를 준? 그리고 목이랑 밑단에 이렇게 말림 기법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은 그냥 반팔에 받쳐 입기 좋은 그런 귀여운 제품입니다. 곳에 모자를 꺼내서 썼는데요. 오늘 이렇게 비전 스트릿웨어에서 날아온 신상 선물 박스를 같이 언박싱 해봤는데 이번에도 비전의 감성이 듬뿍 담긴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편하게 좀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그런 반팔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구독자 이벤트 무조건 갖고 왔으니까요. 이번에는 무려 20명에게 이벤트로 쏘겠다고 해주셔가지고 여러분 더보기란 꼭 확인하시고 굉장히 높은 확률이니까 꼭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